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지아텍 안여광 교수입니다. 여러분 월드유스캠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받았던 스트레스들 다 날아가고 있죠? 시원하게. 이 코로나 때 실제 우리 중고등학생들 또 대학생들에게 이 자기 개발의 불평등 정도가 아주 심해졌다고 합니다. 어떤 학생들은 더 큰 동기를 갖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다른 활동들을 하고 하지만 많은 학생들은 집에 지내면서 침체되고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간들을 보냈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른바 중고등학생 때 알았다면 좋았을 것을. 네, 이 짧은 강연이지만 이 강연을 유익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제 주변에 현재 대학생으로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서베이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중고등학생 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무엇을 다르게 하고 싶은가요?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유용한 정보를 모았고 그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크게 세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예, 첫 번째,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꿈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꿈이 잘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답변하실지라도 괜찮습니다. 네, 꿈이 없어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단 내가 왜 현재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뭐 대부분의 여러분들에게는 공부가 되겠죠. 내가 현재 왜 이 공부와 학업 활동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나만의 뚜렷한 주관과 목적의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많은 학생들이 꿈하면 무언가 한 번 이렇게 주어지는, 절대 바뀌지 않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실제로 꿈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접하고 듣고 배우고 경험하면서 꿈은 찾아 나가는 것이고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령 여러분들이 현재 저는 꿈이 없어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할지라도 아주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왜 공부를 또는 학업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 답을 알아야 됩니다.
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태어나서 초등학교 6학년, 그리고 6년, 그쵸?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네, 대학을 가면 또 플러스 4년, 총 16년, 적어도 12년이나 되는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죠. 그래서 이 학업 활동은, 공부라는 과정은 때로는 굉장히 지루하고 고되고 지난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막연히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또는 더 나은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또는 부모님이 나에게 공부를 요구하니까 내가 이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것만으로는 충분한 동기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긴 과정을 정말 평정심을 갖고 나름 즐기면서 지속해 나가려면 여러분들만의 답이 있어야 되는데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답을 찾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모든 학업 과정을 똑같이 겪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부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열심히 책상 앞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테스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가 수학을 더 좋아하는가, 내가 국사를 더 좋아하는가, 그런 차원의 테스트일 수도 있겠지만, 과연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나라는 사람은 내 자신과의 싸움, 내 자신과의 인내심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고 견디고 이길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런 모두가 똑같은 테스트를 받는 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공부는 잘 못하고 잘 자신이 없지만 딴 거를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앞에 주어진 일도 잘 하지 못하면서 또는 성실히 임하지 못하면서 내가 다른 일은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허황된 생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주어진 이 공부 또는 어떤 다른 학업, 이 일에 대해서 부모님이 이야기했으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과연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 나는 왜 이 과정을 겪어야 하는가? 그 답을 제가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첫 번째 메시지였고요. 두 번째, 중요한 메시지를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공부만큼, 아니 더 공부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남을 대하는 대인관계, 그리고 공부 외에 다른 활동들을 경험하는 다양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공부가 중요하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인생을 살아가면 공부보다 훨씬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바로 사람을 대하는 자세나 태도가 그 중에 하나이죠. 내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얼마나 잘 듣고 경청하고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가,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가, 그것이 공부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2012년에 와서 10년 가까이 유학을 교수가 되기까지 10년 가까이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느낀 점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는 제 주변에는 공부를 아주 잘하고 스펙도 좋고 머리가 비상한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또 그런 친구들 중에는 그렇지만 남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거나 남에게서 배우려고 하지 않거나 자신을 너무 과도하게 믿는다거나 또는 상대방을 대하는 게 굉장히 서투르다든가 아니면 그것을 피한다든가 그런 학생들도 있었는데요. 그런 학생들을 지켜보면 처음에는 아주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어서 잘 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중도에 그 길을 포기하고 하차하거나 또는 이렇게 뭐랄까요, 그 과정에서 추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수가 되는 세계, 공부만 잘하고 연구만 잘하면 될 것 같은 이 세계 안에서도 남과 소통하고 함께 팀워크로 일을 하고 그런 자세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뿐만 아니라 내가 남을 이렇게 자유롭게 대할 수 있는가, 의외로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그 마음을 읽어가고 함께 마음을 모은다는 거, 그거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반드시 연습하고 실천하고 그것을 숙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일부 학생들은 이렇게 반응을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성격이 너무 소극적이라서 전 처음부터 사람들을 만나는 게 너무 이렇게 꺼리껴지고 부담스러워서 싫습니다. 또는 나는 그런 거를 천성적으로 잘 못합니다. 또는 저는 사람들 만나는 거 괜찮은데 근데 지금은 좀 그런 게 부담스럽고 그랬습니다. 원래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를 인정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대화를 하고 마음을 나누고 교류하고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서투른 사람이구나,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고 경험이 없는 사람이구나. 네, 여러분들 그것을 깨달으신다면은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노력을 하실 수 있고 결국 사람들을 자유롭게 대하고 사람들이 나의 편이 되고 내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아주 중요한 이런 삶의 자세를 또 기술을 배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이야기했죠. 두 번째로는 다양한 경험이 중요하다. 네, 여러분들 꿈이 없다고 하셨는데 당연한 일이죠. 왜죠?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 앞에서만 보냈기 때문에 많은 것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일을 잘하는지 모르는 게 당연한 거죠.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직 대학교를 가지 않은 중고등 학생일지라도 현재 여러분의 위치에서 학교 안에서는 다양한 extracurriculum activity라든지 아니면은 학교 외적으로는 어떤 여름방학이라든지 겨울방학 때는 아, 내가 이번 방학 때는 더 열심히 학원의 수업을 수강해서 따라잡아야겠다. 네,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방학 시간에 내가 다른 어떤 새로운 일을 해볼 수 있을까? 네, 최근에 어떤 학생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이제 진학을 해서 전공을 정해야 되는데 무엇을 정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편으로는 국제기구와 같은 데서 일하고 싶어서 정치학, 국제관계학을 전공하기도 하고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실질적으로 삶에 도움이 되는 accounting 또는 nursing. 여기 미국에서는 nursing이 아주 실질적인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었는데요. 네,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네, 당연히 저도 모르죠. 왜냐면 학생이 모르는데 제가 알 수가 없죠. 본인이 모르는데. 네, 제가 그 학생에게 이렇게 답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 모르는 건 당연한데 그러니까 더 경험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내가 nursing에 관심이 있다면 방학 때 nursing과 관련된 비영리 단체라든지 또는 병원에 part-time job이나 아니면 인턴직을 얻어서 실제로 그 일을 해보는 거죠. 실제로 환자들과 접촉을 해보고 의사들을 도와보고 간호사들을 도와보고 그러면서 내가 이 일을 과연 잘하고 좋아하는가, 나는 이 일을 평생 할 수 있는가, 또 오랜 시간 할 수 있는가, 그렇죠? 또는 accounting이라면은 회계사 사무실에 이렇게 인턴과 같이 또는 봉사활동으로 같이 함께 출근해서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국제관계에 관련된 어떤 단체에 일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내 지역사회에서 그 관련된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다양한 경험이라고 하니까 꼭 해외 유학 또는 어떤 해외 단기 어학연수 그렇게 거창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현재 여러분들이 있는 그 지역사회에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작게는 봉사활동부터 커뮤니티 자원봉사활동부터 어떤 비영리단체의 인턴직까지 여러분들이 아는 또는 여러분들의 주변의 어른들이 아는 분들에게 이렇게 손을 뻗쳐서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네, 내가 대학생이 되면, 어른이 되면 내가 뭘 잘하고 내가 뭘 원하는지 내 꿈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되겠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20살이 되어도 30살이 되어도 40살 또는 50이 되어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네, 제 경험담을 짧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IYF에서 운영하는 굿뉴스코 해외 봉사단으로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짐바브웨, 잠비아, 즉 남부 아프리카 지역을 1년 동안 선교 봉사활동으로 다녀왔습니다. 제가 한국에서는 아주 부유하게 살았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가난한 형편에 있을지라도 아프리카에 가면 굉장히 부유한 형편이 되는 거죠. 근데 한국에서는 제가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입고 사고 지냈는데 아프리카에 가보니까, 특히 짐바브웨에 가보니까 거기는 그 당시 독재 체제였는데요. 그 대통령이 너무나 오랜 시간 장기 집권을 하면서 경제가 무너지기 시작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만큼, 지폐로 이만큼이 되는 지폐를 갖고 다니는데 그걸로 빵을 하나를 못 삽니다. 또 주유소에는 차들이 수십 대가 이렇게 줄지어 기다리고 있는데 기름이 없습니다. 제가 그런 것을 너무나도 한국과 다른 현실을 정말 못 사는 그 개발도상국인 짐바브웨에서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정치 시스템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 정책 결정자들 또 정치인들이 하는 일들이 정말 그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구나. 그 나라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구나. 그것을 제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 당시 제가 건축공학과를 전공하고 있었는데요. 네, 제가 한국에 돌아가서 그 경험을 계기로 정치 외교학과로 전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그 전과의 계기가 미국 유학으로 또 석사, 박사, 그리고 정책학 교수 현재 자리까지 이어지게 되었죠. 네, 제 또 다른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미국에서 조지타운대라는 데에서 국제관계학 석사를 하고 있을 무렵 사실 저의 꿈은 교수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교수라는 직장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요. 그런데 하루는 제가 한 수업에 조교로, 그렇죠? 교수님들이 가르치고 그 옆에서 채점을 하고 교수님들을 돕는 보조 조교로 한 과목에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교수님이 출장을 가시는 바람에 저에게 수업을 한번 가르치라고 맡기셨습니다. 굉장히 긴장이 되었죠. 제가 언어도 부족한데 많은 학생들을 상대로 내가 수업에 이렇게 보드에 작성을 하면서 분필로 이렇게 수업을 내가 진행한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너무 긴장이 되었는데 막상 제가 그때 무대에 서서 수업을 해보니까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그 경험이 너무 즐겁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교육을 하고 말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저도 몰랐던 제 모습을 발견한 거죠. 그러면서 내가 이런 직장, 이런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다. 학생들을 계속 가르쳤으면 좋겠다. 그때 그 경험이 아니었으면 아마 제가 현재 이 미국에서 이 조지아텍이라는 명문대로 뽑히는 이런 기관에서 현재 교수의 자리에 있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유엔에서 인턴을 했을 때 그 유엔에 있던 그 군부대 장군님들과 이렇게 찍은 사진이 나오는데요. 제가 처음에는 유엔과 같은 데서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석사하는 동안에 실제 유엔에서 인턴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일을 해본 결과, 내가 이 유엔이라는 이런 큰 어떤 국제기구 조직에는 크게 맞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교수로 이렇게 길을, 길을 바꾸고 또 박사를 진학하게 되었죠. 이렇듯 저는 처음부터 교수가 되는 게 제 꿈은 아니었지만 그 과정을 겪으면서 많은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결국에 제 꿈을, 제 적성과 딱 맞는 꿈을 찾게 된 거죠. 때로는 내가 원했던 꿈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관련된 경험을 하면서 아, 이게 아닐 수도 있겠다 싶어서 또 다른 길을 찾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공부 이상의 더 중요한 것은 대인관계, 상대방을 자유롭게 대할 수 있는 어떤 마음의 여유, 그리고 이 나라는 좁은 세상뿐만 아니라 그 밖에 있는 다양한 어떤 기회들을 경험할 수 있는 것, 바로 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네, 뭐라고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데요. 바로 견디기 힘든 순간들을 피하지 말고 견뎌내자. 네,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면 내가 부끄럽고 창피하고 못하는 것이 드러나고 실패한 것 같은 그런 좌절감이 들었을 때, 그래서 거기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거기서 도망치지 말고 그 자리를 견뎌내자. 그것이 저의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왜냐면은 그걸 견뎌냈을 때만 얻을 수 있는 아주 귀중한 마인드가 있죠. 아주 귀중한 경험, 마음가짐, 정말 강한 마음, 네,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 부모님과 함께 살고 계시죠? 그렇죠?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에게 학비도 지원해 주시고 학원비, 옷, 잠자리 모든 거를 다 지원해 주시죠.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어려움마저 대신 당해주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안 좋은 점은 우리가 모두 어려움이란 것을 당하면서 내 스스로 강한 어떤 그 내성의 마인드가 자라는 건데요. 부모님들이 그걸 대신 져줄 때 나는 잘할 수 있는 기회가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전거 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자전거를 잘 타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근데 자전거를 타다 보면 처음에는 부모님이 뒤에, 그쵸? 자전거를 잡아주지만 나중에 여러분들 혼자 탈 때는 넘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무릎도 깨지고 이마에 상처도 나고, 그쵸? 피도 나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렇다고 자전거 타는 것을 중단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시 일어나서 자전거를 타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자전거를 현재 탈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 힘든 순간들이 왔을 때 스스로 견뎌내는 것, 스스로 그것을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이겨내보는 것, 또는 견뎌내보는 것, 그것이 정말 이 세상에서 가르치지 않는 아주 강한 마인드, 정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마인드를 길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혹자는 이렇게 말하는지 모릅니다. 아, 나 이거는 도저히 못하겠어. 이거는 내 소질과 맞지 않나 봐. 이건 나랑 맞지 않아.
예, 좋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들을 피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끝까지 견뎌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모르게 여러분들의 마음이 상처가 나고, 그렇죠? 어려움을 겪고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 성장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모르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제 관련된 경험담을 짧게 다시 말씀드리자면 여기 어떤 방이 하나 보이죠? 제가 조지타운대에서 석사를 할 때 언어가 아주 영어가 딸렸을 때 수업을 하던 장소 중 하나인데요. 저는 토종 한국인입니다. 그래서 한 번도 외국에서 유학을 해본 적이 없는데, 네, 외국에서 영어를 배워본 적이 없는데 학교에서만 영어를 배우고 그리고 미국을 갔습니다. 굉장히 힘들었겠죠. 왜냐하면 이 수업은 지금 이 방에 나왔던 이 방에서 진행되었던 수업은 3시간 동안, 무려 3시간 동안 영어로만 토론을 하는 수업이었습니다. 네, 교수님이 도와주지 않고요. 그냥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토론 시작해. 네, 그럼 저희는 그 일주일 동안 이만큼의 책을 읽었어야 되는데요. 네, 그 책의 10분의 1도 못 읽죠. 그리고 나서 토론을 하는 겁니다. 네, 미국 학생들은 자기가 아는 거, 조금 아는 뭐 공부했던 거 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걸 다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3시간 하는 그 토론의 시간이 너무 고통이었습니다. 네, 제가 한 번은 그 방을 보기만 하면은 막 이렇게 두렵고요. 뭔가 막 마음이 막 떨리고요. 들어가기, 저 방에 또다시 들어가야 되나. 뭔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예, 돼지와 같은 그런 마음이고, 또 들어가기 싫어서 밤에 생각만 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예, 부모님께 전화하고 싶고 한국에 돌아가고 싶고 울기도 하고요. 예, 눈물을 뚝뚝 흘리기도 하고요. 너무 마음이 어려워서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다 견뎌냈죠. 또 여기 보시면은, 예, 리셉션 사진이 나오죠. 예, 잘생긴 저의 얼굴이 나오나요? 네, 여기 보면 제가 굉장히 여유롭게 보이지만 여기 지금 조지타운대 드조이아 총장님과 함께 리셉션을 하는 장소였습니다. 왜냐면은 외부에 듀크대라고 아주 명문대가 있는데요. 그 듀크대 전 총장님이 조지타운대에 와서 강연을 하고 함께 리셉션을 하고 식사까지 하는 자리였는데요. 거기에 제가 자원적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저도 그 리셉션에 가고 싶습니다. 저도 그 총장님을 만나서 식사를 하고 싶습니다.
결국 제가 그 총장님 바로 옆자리에서 식사까지 하는 영예를 얻었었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여유롭게 보일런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두 발의 엄지발가락을 꼭 누르고 있었습니다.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긴장되고 정말 미국 사람들이 하는 얘기도 잘 못 알아듣겠고 나 혼자만 여기서 아시아인이고 영어도 떠듬떠듬거리고, 그치만 저는 그런 리셉션 장소가 있을 때마다 주저하지 않고 찾아갔습니다. 화장실에 숨고 싶은 마음도 많았지만 미국에서 리셉션은 정말 아무런 형식 없이 사람들이 사람들끼리 랜덤으로 만나서 자유롭게 이렇게 얘기하는 자리거든요. 미국의 문화도 잘 모르고 스포츠도 잘 모르고 이야기하는 게 쉽지 않겠죠. 하지만 그 수모, 그 창피함, 그것을 피하지 않고 계속해서 견뎌냈던 거죠. 네. 그래서 몇 년이 지난 지금 제가 교수가 돼서 지금은 크게 영어로 말하는 것에 지장이 없이 유명한 다른 교수님들과 함께 round table도 이렇게 하고요. 네. 또 조지아텍 현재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이끌고 토론도 진행하고요. 네. 그게 그 순간들을 견뎠기 때문에 얻어진 귀중한 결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실패를, 부끄러움을, 창피를 당했을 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성장하는 비결이고요. 내 마음의 지경을 넓히고 경험도 넓히고 내 인생을 보다 유연하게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주는 아주 좋은 영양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 강의를 잘 들으셨나요? 코로나 때문에 또 뒤처진 학업 때문에 또 부모님과의 갈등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시간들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죠? 네, 이번 월드 유스 캠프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 스트레스를 모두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강연에서 특히 세 가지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뭐였죠? 네, 첫 번째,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이 없어도 괜찮다. 네, 꿈이라는 것은 찾아가는 과정이고 만들어지는 것이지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 공부를 하고 있는가, 왜 이 학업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만의 뚜렷한 주관과 목적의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 즉 여러분만의 답을 여러분들이 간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예, 두 번째는 공부만큼 또는 공부 외로 공부보다 훨씬 중요한 것들이 있다. 바로 첫 번째 대인관계, 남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어떤 여유로움, 상대방을 자유롭게 대하고 함께 팀워크를 통해서 함께 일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네. 두 번째는 다양한 경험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꿈이 없는 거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야죠. 네. 여러분들의 사소한 것이라도 여러분들의 지역 사회에서의 봉사, 커뮤니티 봉사 활동부터 시작해서 어떤 비영리 단체의 인턴십까지 여러분들 능동적으로 그 기회를 찾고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 메시지가 가장 중요했죠. 네, 세 번째 메시지 무엇이었죠? 네, 견디기 힘든 순간들, 내가 정말 창피하고 부끄럽고, 네, 수모를 당하고 있는 것 같은, 실패한 것 같은, 그래서 그 자리를 도망치고 싶은 그 순간, 그때 도망치지 말고 그 순간을 정면으로 받아들이자. 네, 그랬을 때 학교에서 선생님이, 부모님이, 친구들이 주지 못하는 아주 귀하고 강한 마인드, 마음가짐을 얻게 된다는 거. 그것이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원동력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다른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이겨갈 수 있는 힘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이렇게 세 가지 저의 메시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남은 프로그램도 월드 유스 캠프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